돌리시면 탈출하죠. 작은 보조 배터리로도 작동이 되니까요. 환기 <laughs> 능력이 엄청납니다. 안녕하세요, 4생결단입니다. 저희는 캠핑카를 제작하는 회사에서 만난 4명의 청년이 모인 팀입니다. 비싼 캠핑카 말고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캠핑카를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캠박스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환풍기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만들었던 환풍기로는 필드 테스트는 충분히 했어요. 거의 한 달 넘게 장착한 채로 비도 맞춰보고 했지만 별로 특별한 이상을 발견하진 못했고요. 그래서 지금 요번에 계속 검은색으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그래도 검은색으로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유리창들이 다 썬팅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블랙으로 저희가 가공을 새로 했고요. 조금 달라진 점은 안에 내부 배선들 자리를 조금 더 가공을 특별하게 했고, 그 다음에 환풍기가 3개에서 하나 더 늘렸어요. 4개로 늘렸고, 무시동히터 송풍구는 그대로 놔둘 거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팬을 시킬 때 저 녀석에 달려있던 건 2400rpm 짜리였고 얘는 3000rpm 짜리로 시켜봤는데 확실히 바람이 더 세네요. 소리는 거의 안 들려요. 엄청 세죠? 그 손으로 들고 다니는 선풍기 있잖아요. 그거 약하게 틀었을 때 그 정도 바람 세기가 돼요. 자, 이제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변경사항은 환기팬이 4개로 늘었고요. 그 다음에 이 무시동 히터나 무시동 에어컨 송풍구 쪽에 고무막에 맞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됐고, 배선 쪽에는 이제 고무막을 하나 했고, 추후에도 여름에는 또 무시동 히터 같은 거 안 쓰게 되면 얘도 그렇고 배선도 막을 수 있게끔 이렇게 생긴 막이 또 있어요. 고무. 그래서 이 고무로 이 안에다가 완벽하게 밀폐를 딱 이렇게 끼우시면 완벽하게 막아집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무시동 히터 송풍구 이렇게 있고요. 변경사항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배선을, USB 배선을 원래 B pillar 쪽 이쪽으로 했었는데 이쪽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요, 이런 보조 배터리에도 바로 꽂으면 바로 작동이 되거든요. 소리가 들리시나? 들릴까요? 네, 이렇게 바로 작동이 돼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 쪽을 생각을 하시면은 어차피 우리가 뒷좌석에 앉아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2열 쪽에서 앉아서 생활할 때에는 굳이 B pillar 쪽, 그러니까 운전수 쪽에 가까운 것보다는 배선이 이쪽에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제가 수정을 좀 했고요. 내일 비가 저녁부터 온다고 하니까 내일 저녁에 장착을 해보고 비를 한번 맞춰보고 작동 테스트 해봐야겠죠? 이 LPM이라는 목재는 저희가 이미 방수 테스트를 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웬만한 물에는 끄떡없고요. 구조적으로는 이미 기존 버전, 자작나무 버전에서 방수 테스트를 충분히 다 해서 비가 새지는 않아요. 그래서 잘 될 거고, 환기 성능은 환기 팬들이 4개로 늘어났고 RPM 속도도, 회전 속도도 훨씬 빨라졌기 때문에 아마 충분한 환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그냥 뒤쪽으로 USB 선 넣으시고요. 창문에 꽂으신 다음에 창문 스위치를 위로 올리시면 끝납니다. 심플하죠? 확실히 검은색이 낫네요. 자, 무시동 송풍구 캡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 내경에 딱 맞게끔 되어 있어서 이렇게 고무를 껴주시면 되고요. 비가 오고 여름에 무시동 히터를 안 쓸 때에는 이렇게 고무로 막아 놓으시면 되시고, 사실은 얘가 없어도 내부를 닫아 놓으시면 뭐 벌레나 이런 거 들어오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도 비가 오는 날, 이런 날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시고, 빼실 때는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저녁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요, 이대로 장착을 해놓고 한번 빗물이 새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안 새어 들어올 거예요. 자작나무로 테스트할 때도 안 새어 들어왔었기 때문에 이쪽이 그나마 빗물 유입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배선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빗물이 맞더라도 아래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쪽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제 XT 단자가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XT 단자 넣으시려면 이쪽에 있는 캡을 빼고 십자로 칼집을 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배선이 들어오고 이렇게 내부에 있는 배선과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면은 외부에 있는 이제 무시동 히터를 연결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잘 작동하는지 제가 전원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꽂으면 바로 작동을 잘 하겠죠? 자, 아니면 가지고 계신 파워 뱅크에 꽂으셔도 되고요. 이런 작은 보조 배터리로도 작동이 되니까요. 5V짜리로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3000rpm씩 나와요. 그래서 환기 <laughs> 능력이 엄청납니다. 잘 빨아내고 있고, 여기서도 한번 환기 성능을 확인해 볼까요? 혼날 것 같은데 와이프한테. 와, 굉장히 잘 빠져나가요. 자, 이렇게 견고하게 장착도 잘 돼 있고, 무시동히터 송풍구, 무시동 에어컨 송풍구로도 잘 쓸 수 있고, 배선구멍도 이 정도면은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거나 들어와도 굉장히 미미하게 새어 들어올 거예요. 이제는 제품으로 좀 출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시작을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새벽에 비가 꽤 많이 왔는데 지금은 부슬비만 살짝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비가 꽤 왔었어요. 그래서 한번 어제 말했던 배선구멍 쪽으로 빗물이 들어갔을지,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이런 데에서 빗물이 새어 들어가는 곳은 있었는지 한번 내부에서 살펴볼게요. 자, 논테이크. 흐차. 보시면 굉장히 아주 깔끔하게, 이거는 손에 개기름이 묻은 자국입니다. 자, 빗물 안 새어 들어왔죠? 비가 꽤 왔어요. 네, 비가 꽤 왔는데 빗물이 새어 들어오진 않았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들어온다고 하면 여기서 조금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구조적으로는 빗물이 지금 새어 들어오는 구조는 아니에요. 그러나 소재 자체가 목재라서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물이나 습기에 노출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목재 소재이다 보니까 습기에 의해 변형이나 뭐 어떠한 다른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한 달 동안 그냥 외부에 아예 장착해 놓고 계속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일단 뭐 크게 문제가 일어났던 건 없고, 또 요 LPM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합판 위에다가 필름이 한번 덧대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습기에 더 강한 목재 재질이기 때문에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필드 테스트 할 때 저는 장착을 하고 주행도 해보고 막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기본적으로 얘의 용도는 차박용 환풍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여기에 일반 캠핑카들처럼 피스를 박거나 한 게 아니잖아요. 고정이 되어 있는 환풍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차박 시에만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주행 시에는 탈거를 하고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가 있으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